아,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해주려고 했는데 알람을 끄고 잤습니다. 이건 제가 아침에 매일은 아닌데 어, 유산균 계속 먹어주려고 하고 있고, 어제 장 보다가 바나나가 눈에 보여 하나 샀습니다. 이게 제 아침입니다.
집 앞 외식의 장점은 설거지 걱정이 없고 간단한 산보로 건강까지 챙기는 장점이 있네요. 늦은 저녁 몸관리를 위해 간 헬스장. 새 자전거로 교체돼서 그런지 발에 페달이 잘 감겨 이십 분 정도 자전거를 탔습니다. 워밍업 후 예전부터 손목 강화 운동으로 즐겨하는 primal mover의 wrist mobility exercise. 기회가 되면 똑같은 영상 찍어보려 합니다. 아버지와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근처 역에 내려서 걸어갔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아버지께서는 시력이 안 좋아져서 운전면허증이 일 종에서 이 종으로 갱신됐다고 합니다. 알아보니 이 종도 두 눈을 동시에 뜬 시력이 영 점 오 이상이어야 발급되더군요. 고령의 나이에 아직 일을 하시는데 한편으론 다행이라고 생각했지만 불편한 마음은 없어지지 않네요. 비오는 다리 위 풍경 한번 담아봤습니다. 비오는 회사 점심시간, 가끔 쉬러 내려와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잠시 마음의 안정을 취합니다. 비가 와서 남산 서울타워가 보이진 않네요. 금요일 퇴근 후에는 대학 친구와 냉동 삼겹살을 먹고 맥주 한잔을 했습니다. 집에 오니 며칠 전 주문해서 도착한 슈픽스가 덩그러니 있네요. 야구화 코팅제인데 살 때는 빨리 발라보고 싶어 언제 오나 했는데 막상 오니 살짝 게을러집니다. 친구 결혼식이 있어 버스를 타고 서울역 근처로 가고 있습니다. 이날 태풍 링링이 북상하여 친구들과 대중교통을 이용했습니다. 동네 근처에서는 나무가 쓰러지기도 했는데 다행히 결혼식장 잘 도착했습니다. 비오는 날 결혼하면 잘 산다고 하는데 친구야 잘 살아라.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식장서 내려오면서 로또도 하고 관람이 중지된 숭례문을 멀찌감치서 사진도 찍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친구들이 이런저런 짤을 보내주면서 동네 가서 이런 거 유튜브에 올려야 되지 않겠냐 해서 다음번 태풍 때 도전을 하지 않겠습니다. 돌아가는 버스 안 알라딘 중고서점에 들렀습니다. 오늘 들어온 책 중에 뭐 좋은 게 있을까 하고 탐색했습니다. 딥워크라는 책을 골랐습니다. 이 책을 집은 이유는 앞으로 최소 십 년은 더 열심히 일해야 되는데 혹시나 인생에 도움이 될까 하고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골랐습니다. 도서관에 밀린 책들을 반납하고 돌아오는 길, 나무가 이뻐 찍어봤습니다. 저녁에는 며칠 전 도착한 슈픽스로 야구화 코팅 작업을 하기 위해 집 앞 상점에 갔습니다. 막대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이스크림을 사고 막대기를 씻고 말려줍니다. 제가 물건을 사면 되게 오래 쓰는 편인데 주로 쓰는 글러브는 이십 년째 쓰는 중입니다. 이 신발도 구매한 지 사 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관리 잘해서 십 년 정도 더 쓰려고 합니다. 슈픽스를 천천히 앞발 주변에 세 번 정도 발라줬습니다. 언능 피칭 연습할 때 성능을 파악해 보고 싶네요. 바르면서 약간 화학약품 냄새 나는 것은 빼고 생각보다 바르는 작업이 수월했습니다. 몸 관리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좋은 한 주 보내세요.